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을 공개 저격했던 국민의힘 박민영 대변인이 점점 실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에 대한 당 윤리위의 징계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요. 이와 관련해 박민영 대변인은 이준석 대표가 경고를 받더라도 당대표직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당 윤리위로부터 경고를 받은 당대표가 당대표직을 유지하는 게 과연 바람직한 일일까요? 점점 스스로 이준석의 핵심 관계자 이핵관을 자처하고 있는 박민영의 오늘 발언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며칠 전 자신의 SNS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을 공개 저격한 국민의힘 박민영 대변인에 대한 비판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박민영 대변인은 자신의 SNS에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를 문제 삼았고 이에 대다수의 기성 언론들은 국민의힘에서조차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다면서 관련 기사를 쏟아냈었는데요. 자, 그때 제가 박 대변인을 비판했던 주요 요지는 박민영이 당에서 맡고 있는 직책이 다름 아닌 당 대변인인데 사적 영역인 SNS를 통해 저런 메시지를 내는 게 과연 바람직했나에 대한 비판이었습니다. 당 대변인은 그야말로 당의 얼굴이요, 당의 입장을 전달하는 스피커이지요. 더군다나 이준석 대표 징계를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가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에서 바른정당 때부터 이준석과 정치 여정을 함께했던 박민영이 저런 메시지를 낸다면 또 과연 이를 언론이 어떻게 해석할지 조금만 신중했더라면, 조금만 정치적 내공이 있었더라면 저런 글을 SNS에 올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박 대변인은 해당 SNS 글에서 당에 쓴소리를 하기 위해 들어왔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입당 동기가 당에 쓴소리를 하기 위해 들어온 것이라면 더불어민주당에 들어가는 게 더 효율적이겠죠. 자, 또한 박민영 대변인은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를 비판하면서 송옥렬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와 관련해 성추문 인사가 연이어 임명되는 상황에서 어찌 민주당의 성범죄를 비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맥락에서 성상납 의혹으로 연일 매스컴을 장식하고 있는 이준석 당대표가 버젓이 그 자리에 있는 상황에서 어찌 민주당의 성범죄를 비판할 수 있겠느냐 이런 똑같은 말을 했어야 그 말의 진정성이 느껴질 텐데 이준석에 대한 비판은 없었습니다.
자, 때문에 이날 대서특필됐던 박민영의 SNS 글은 결국 이핵관, 이준석 측의 핵심 관계자를 본인 스스로 자처한 꼴이 되고 말았다는 평가가 나왔었는데, 자, 그랬던 박민영 오늘도 징계를 코앞에 앞둔 이준석 대표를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가 경고를 받더라도 대표직은 유지해야 된다는 궤변이 박민영 대변인 입에서 나온 것인데요. 관련 발언 먼저 보시겠습니다. 박 대변인은 오늘 YTN 라디오 뉴스킹 박지훈입니다에 출연해 이 대표가 내려오면 대표가 만든 사람들, 의지에 담론, 새로운 바람 등 모든 게 꺼진다. 보수 정당이 변하길 바라는 유권자들이 실망하게 될 것이다. 때문에 이준석 당대표가 당대표직을 수행하는 게 내려오는 것보다 훨씬 나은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청년 문제를 또 거론했는데요. 박 대변인은 이 대표가 만든 바람 때문에 들어온 2030 세대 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 기존의 보수 정당이 변화해야 한다는 문제의식을 가진 기성당원들도 실망할 것이라며 윤리위원회의 징계가 개시된다면 사실상 보수정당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은 끝났다는 일종의 선고와 다름없다. 청년 세대의 불만이 지금보다 증폭될 확률이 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준석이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연승을 강조하면서 징계는 부당하다는 취지로 말하는 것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윤리위 결정을 지켜봐야겠지만 만약 징계하기로 결정할 경우에 경고, 당원권 정지, 탈당 권유, 제명 등 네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 이 결정은 윤리위원 9명 중 과반이 출석해 과반이 동의하면 징계가 확정됩니다. 좀 전에 박민영 대변인이 말한 경고 4가지 징계 시나리오 중 가장 낮은 수준의 징계에 속하는데 경고가 말이죠. 자, 그런데 이는 당대표직을 박탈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당대표직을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른 것도 아닌 성상납과 이에 따른 증거인멸로 도덕적으로 큰 타격을 받은 상황에서 또 이로 인해 당 윤리위의 경고를 받은 상황에서 당대표직을 무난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또 이 같은 문제로 경고를 받은 당대표에 대한 리더십이 바로 설 수 있을까요? 또 100여 명이 넘는 국회의원들과 전국의 당협위원장들을 비롯한 당원들이 성상납과 증거인멸로 경고를 받은 당대표를 중심으로 똘똘똘 뭉칠 수 있을까요? 어림없는 소리죠. 자, 일각에서는 이준석을 징계하면 여권은 그야말로 큰 소용돌이에 빠질 것이라며 일종의 겁을 주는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제 오세훈 서울시장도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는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이래도 저래도 큰 소용돌이를 피할 방법은 현재로서는 없다는 것입니다.
즉 징계를 내리지 않아도, 징계를 내려도 경고가 됐든 당원권 정지가 됐든 탈당 권고가 됐든 제명이 됐든 모든 경우의 수를 놓고 보더라도 당분간은 꽤 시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이어야 하느냐? 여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향후 2년간 전국 선거가 없죠. 그동안 이준석 문제는 대선 정국이라는 이유로, 지방선거 정국이라는 이유로 차일피일 미뤄온 측면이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이 적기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두 달째를 맞고 있는데 주된 지지율 하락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 게 바로 당내 갈등입니다. 자, 그런데 당내 갈등을 만드는 문제적 인물이 누구이지요? 자, 바로 이준석입니다. 이 얘기는 이준석이 당대표 자리에 앉아있는 한 윤석열 정부에 계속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죠. 여기에 추가로 하나 더, 지금 경찰 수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번 두 번 참고인 조사를 받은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 변호인의 말에 따르면 7월 말까지 두 번 정도의 조사가 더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준석의 성상납을 증명할 만한 치밀하고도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들이 차고 넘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준석을 징계하지 않거나 경고 수준에 그쳤는데 경찰에서 혐의가 입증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당이 감수해야 할 비판 여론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때문에 징계위 결정과는 별개로 이준석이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정말 당을 위한다면 오늘이라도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이런 의혹 자체만으로도 당과 윤석열 정부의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당내 일부 의원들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경찰에서 저의 무고함을 떳떳이 밝히고 무혐의가 인정된다면 그때 당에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이래야 맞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준석 대표 어떻습니까? 내가 윤리위를 해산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면서 으름장을 놓고 있죠. 그리고 박민영 같은 이른바 이해관들을 라디오 신문 인터뷰 또는 SNS를 통해 자신에게 우호적인 여론을 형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준석에 대한 비판 여론이 더욱 거세지고 있는 것인데요. 윤석열 정부가 어떻게 되든 간에, 당이 어떻게 되든 간에 자신의 보호막인 당대표를 끝까지 붙들고 있는 모습, 저쪽 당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이재명의 그것과 뭐가 다릅니까? 어쨌든 오늘 오후 7시에 윤리위가 열린다고 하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저제 국정원의 박지원 서훈 고발건으로 전세를 뒤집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는데 또 이준석발 뉴스로 이것도 묻히게 생겼습니다. 이래저래 이준석은 저쪽에 도움을 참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